네, 안녕하세요. 키움증권에서 중국 담당하고 있는 박주영입니다. 오늘은 중국 플랫폼 기업들의 삼 분기 실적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리고 향후 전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기업은 알리바바랑 그 다음에 트립닷컴, 샤오미, 그 다음에 바이두 네 기업을 가지고 왔고요. 어, 순차적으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첫 번째 기업은 알리바바입니다. 어, 알리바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실적 자체는 사실 삼 분기에 좋진 않았습니다. 다만 클라우드라는 성장성을 확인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valuation 자체도 나쁘지 않아서 어, 좀 선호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어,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, 어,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매출은 오 퍼센트 성장을 했지만은 이익 같은 경우에는 칠십팔 퍼센트로 와이오와이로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. 가장 큰 이유는 이 quick commerce, 어, 배달 음식 관련 부분 해가지고, 어, 좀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보조금을 좀 많이 뿌리는 방식으로 경쟁이 심화되다 보니까 좀 이익이 많이 둔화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해당 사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칠월부터 좀 가격 경쟁이 시작이 되면서 시장에서도 충분히 인지를 했고, 특히 삼 분기가 이 경쟁의 정점이다라고 좀 이미 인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가지고, 어, 이익 자체가 둔화되는 거는 크게 문제는 아니었다. 그리고 삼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도 경영진이 뭐 앞으로도 투자는 계속 하겠습니다만은, 어, 이 경쟁 강도가 점차적으로 좀 축소할 것이다라는 점을 확실히 말을 하다 보니까, 어, 시장에서도 크게 좀 우려는 되지 않았고, 앞으로 결국은 경영진이 말한 것처럼 투자 자체가 좀, 어, 축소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또 시장에서 기대했던 거는 이제 클라우드 사업인데요. 클라우드 사업 같은 경우는 이제 삼 분기에 매출이 삼십사 퍼센트 성장을 하면서, 어, 안 그래도 높아진 시장의 기대감을 오히려 더 상회하는 좀 모습을 보이면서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는 좀 유효했다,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블룸버그 컨센서스 기준으로 지금 앞으로 삼 년, 향후 삼 년 성장률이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데, 이 부분이 저는 좀 앞으로도 더 상향 조정될 여지가 좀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, 어, 나, 어, 클라우드 사업 저는 좋게 보고 있고요. 특히 valuation 측면에서, 어, 저 알리바바의 자료에서 사 페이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. 어, 해당 차트 같은 경우는 이제 알리바바의 십이 개월 forward 피이알인 건데, 현재 지금 열여덟 배 정도 좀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뭐 많이들 이제 아시는 것처럼 이십일 년도를 이후로, 어, 중국이 이제 중국 빅테크 기업들을 좀 규제를 많이 하면서 derating이 됐었는데, 어, 이후, 이 전 valuation을 보시면은 보통 스무 배에서 서른 배 전후로 좀 많이 받아왔었습니다. 물론 과거처럼 지금 플랫폼 기업들도 이제 어느 정도 성숙 단계에 진입하다 보니까 높은 성장세가 나오지 않아서 뭐 삼십 배까지 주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만은, 어쨌든 과거 이 valuation 상에서 한 이십 배 정도이기 때문에 지금 하단이라고 좀 판단하고 있고, 어, 스물다섯 배 전후까지는 더 re-rating 여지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알리바바 좀 좋게 보고 있고요.
어, 앞으로 관전 주요 포인트는 어, commerce 관련해서 수익성이 좀 개선되는지 여부와 그 다음에 이 클라우드가 시장 기대치처럼 계속 잘 나오고 있는지 이 두 가지를 좀 포인트로 확인하면서 좀 알리바바 추이를 좀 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전반적으로 알리바바 에이아이 수혜의 어, 가장 큰 기업 중 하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두 번째 기업은 이제 트립닷컴이고요. 트립닷컴 같은 경우는 사업 구조가 어, 매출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중국 국내 여행인 거고요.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중국인들이 이제 해외로 나가는 중국 outbound 사업이고, 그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저희 같은 외국인들이 사용하는 해외, 해외 사업이 이제 또 나머지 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중국 국내 여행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코로나 팬데믹 수준 전을 좀 많이 회복을 하면서 이 자체의 성장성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. 뭐 하이 싱글 정도로 좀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, outbound 여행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제 코로나 수준을 거의 회복을 하면서 십 퍼센트 중반대 성장률을 기록을 하고 있고, 차기 이제 성장 동력으로는 이제 저희 같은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해외 사업을 강화하고 있고, 이 부분이 이제 오십 퍼센트대 높은 성장률을 기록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앞으로의 성장 동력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을 잘 반영이 되면서 실적이 잘 나왔고요. 특히 해외 사업도 확장을 하면서 성장성이 나쁘지 않았고 수익성도 개선되는 좀 모습을 보였습니다. 어, 구체적으로 보시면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outbound 수요 같은 경우에는 십구 년 대비 백사십 퍼센트 정도로 전분기 대비 더 개선되는 좀 모습을 보였고요. 해외 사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반적으로 육십 퍼센트대 성장을 보이면서 고성장세를 유지했다. 특히 최근에 중국이 이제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그 비자 면제되는 혜택을 좀 주고 있다 보니까 inbound 수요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전반적으로 해외 수요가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실적 자체는 이렇게 좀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, 특히 주요 연휴를 앞두고, 어, 좀 여행 관련된 모멘텀이 좀 지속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. 특히 연휴 앞두고 한 달 전쯤부터 해가지고 한 달 수익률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저는 항상 좀 연휴 앞두고 좀 사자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, 올해 같은 경우에는 춘절 연휴가 이제 이월 달에 있기 때문에 뭐 한 일월 달 초쯤부터 시작해가지고 좀 확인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트립닷컴 좀 긍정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샤오미입니다. 어, 샤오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사업 구조를 봤을 때 스마트폰과 가전 같은 아이오티 사업 부분이 크게 있고요. 두 번째 축은 이제 전기차 사업 부분입니다. 어, 실적 자체는 이 한 분기 실적이 나쁘진 않았습니다만 가장 문제는 이 스마트폰과 이 아이오티 부분이 어, 성장이 좀 둔화될 수 있는 우려가 좀 크게 부각됐다는 점이 좀 큰 문제입니다. 어, 올 한 해 같은 경우에는 어, 이구환신이라는 정책 때문에 이제 가전이 잘 판매가 됐고 뭐 스마트폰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게 정책이 이제 일 년 동안 다 지나면서 아무래도 내년도에 대한 성장성 둔화 우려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최근에 이제 디램 가격이 많이 오르면서 이 전반적인 스마트폰 수익성 둔화 우려가 좀 크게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주가가 크게 조정받고 있는 이유는 이 부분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실적 자체가 나쁘지 않고 있습니다. 삼 분기 판매량도 어, 와이오와이로 백칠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하면서 십일만 대 정도 판매를 했고요. 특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하면서 어, 수익성 자체는 나쁘지 않게 좀 가고 있다는 점이 좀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. 어, 앞으로를 봤을 때 그러면 어떻게 되냐라고 보면은 사실 스마트폰 수익성 부분은 여전히 좀 좋지는 않은 상황인 거고, 아마 이제 한 사월 달쯤 나오는 사 분기 실적을 이제 확인을 하면서 이 부분이 과연 마진이 좀 방어되는지 확인이 중요할 거고, 그리고 이제 전기차 모멘텀이 좀 살아날 부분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두 번째 모델인 와이유 세븐 자체가 나쁘지 않게 판매량 기록을 하고 있는데 아마 여-, 내년 초 중순쯤 해가지고, 어, 세 번째 전기차 모델에 대한 좀 가시성이 좀 개선될 거고, 이 부분이 좀 샤오미 전기차 그리고 투자 심리 개선에 좀, 어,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어, 지금 당장으로서는 크게 모멘텀이 살아날 구간이 좀 보이지 않고 이 세 번째 모델에 대해서 새로운 어떤 이슈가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확인이 좀 중요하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네 번째는 이제 바이두라는 기업이고요. 사실 바이두는 그동안 꾸준히 좀 그렇게 좋게 말씀을 드리진 않았고, 그 가장 큰 이유가 이 광고 사업에 대한 수익성 둔화가 좀 있었습니다. 뭐 물론 어니봇이라는 모델을 갖고 있고 바이두도 이 부분에서 계속 좀 투자를 하고 있고, 전체 사업의 한 절반 이상의 매출이 사실 이 바이두 전통 검색 광고 사업인 건데, 이 부분이 이제 지금 트래픽이 많이 뺏기고 있고 에이아이도 좀 투자하고 있다 보니까 에이아이는 광고를 실지 못하고 있고, 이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 바이두의 광고 사업이 좋지 않았었습니다. 근데 이번 삼 분기 실적에서, 어, 바이두가 이 에이아이 관련 사업을 별도로 좀 공시를 하면서, 어, 좀 가시성이 좀 회복이 됐고요. 이 차트도 잘 나와 있는데 이 에이아이 관련된 광고 매출이 점진적으로 확대가 되면서 이 전통 검색 광고 부진을 좀 상쇄를 하고 있습니다. 뭐 여전히 그렇다고 당장 사 분기부터 광고 관련 사업이 turnaround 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이 에이아이 관련된 비중이 점진적으로 확대되는 걸 저희가 확인을 하면서, 어, 좀 turnaround 할 수 있겠다라는 가시성이 좀 회복된 점이 가장 큰 메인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이외에 여기 나와 있는 이제 클라우드나 자율주행 같은 사업도 사실 뭐 잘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 된 모멘텀은 살아있고, 이 결국 메인은 이 광고 관련돼서 어, 실적이 좀 turnaround, turnaround 되는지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지금 네 가지 기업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좀 어, 그런 선호도 측면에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, 어, 알리바바랑 트립닷컴을 가장 선호하고 있고요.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 나쁘지 않고 다만 이, 이 commerce 관련된 수익성 둔화 여부를 좀 확인하는지가 좀 중요하다. 그리고 두 번째인 트립닷컴 같은 경우에는 어, 연휴를 앞두고 좀 관심을 가지면 좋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. 반면에 샤오미랑 바이두 같은 경우에는 기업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지금 모멘텀이 좀 부족한 상황이다. 특히 샤오미 같은 경우에는 이 수익성, 이 스마트폰 부분에 대한 어떤 수익성 둔화 여부에 대한 확인이 좀 필요할 거고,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세 번째 모델 출시 여부가 확인이 좀 필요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마지막으로 바이두 같은 경우에는 뭐 클라우드나 자율주행 관련된 모멘텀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광고 사업에 대한 확인이 좀 중요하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중국 빅테크 기업들의 삼 분기 실적 말씀드렸고요. 앞으로도 좀 더 유익한 자료를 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